앞서 출입구에 전학 및 입학 신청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소개가 될 때마다 큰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활동을 알차게 운영할 때는 저희 서하초등학교의 학생들이 없었습니다. 이제 저희 시험 그런데 내년에 올해 육 학년이 네 명 졸업을 하고 되면은 저희 학교는 열 명의 학생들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열 명의 학생들이 입니다. 일 학년과 삼 학년이 없고 사 학년과 육 학년이 복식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저희들은 삼 학급이 되고, 이런 삼 학급이 되면 본교로 격하가 됩니다. 본교가 격하가 되고 또 학부모들이 복식을 안 시키면 지금 있는 아이들도 전학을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학교는 일면 일교기 때문에 폐교를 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자연 폐교가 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저희 지역에 계시는 분들께서 제안을 해오셨습니다. 그리하여 저희들이 지역도 살리고 학교도 살렸으면 좋겠다 해서 학생 모심 구성위원회라는 것을 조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에 오게 되면 집과 일자리를, 주택과 일자리를 안내해주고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전교생에게 해마다 해외 어학연수를 시켜주고 또 전교생에게 장학금을 주자. 이것만 하면 되느냐? 아닙니다. 학교도 특성화 교육을 하자 해가지고 지리산과 덕유산을 활용한 자연 생태 교육을 실시하고, 또 이 문화소외지역에서 가장 부족하기 쉬운 영어, 영어 교육에 좀 더 몰입을 하자 해가지고 저희들 특성화 교육도 주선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학교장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작고 또 저희 학교 힘만 갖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사 년 동안 몸소 느꼈고, 지역에서 저희 학교만이 아닌 모두가 함께 더불어 이렇게 나서주니까 이렇게 큰 전국적인 설명회를 갖게 되었고, 서하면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를 채워주셔가지고 정말 함께하는 마음의 그 힘을 크다는 것 정말 깊이 느끼면서 이제 서하초등학교는 희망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생 모심 전국 설명회를 축하드리고요. 지역민과 학부모가 함께 힘을 모아서 아이도 좋고 어른도 좋은 그런 교육문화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서울시 교육감님과 함께 협의해서 또 함양에 많은 아이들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양 서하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